나 이거 브이로그 만들 거야.
어? 브이로그? 갑자기? 아까 알려준 게 생각보다 좀 쉬웠나 보네.
이거 할만하네. 이거 이름 뭐라고?
요즘 영상 편집 프로그램 하나 정도 다루는 건 필수죠. 하지만 초보자들에게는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프로그램이 영어만 지원되거나 배우기가 너무 어렵고 가격대도 높은 프로그램들이 많아 쉽게 손이 가질 않죠. 쉽고 저렴하면서 기본 기능에 충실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라면 초보자들도 쉽게 쓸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소개할 곰믹스 2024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곰 시리즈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곰랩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저렴한 가격과 쉬운 사용법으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쉬운 프로그램입니다. 월 1,900원에 편집, 녹화, 재생까지 할 수 있는 곰 이지패스를 사용한다면 정말 저렴하게 쓸 수가 있죠. 거기에 2,000가지 무료 효과와 AI voice 기능으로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죠. 곰믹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한 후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 방법도 간단합니다. 다른 설정 필요 없이 다음만 계속 누르면 되죠. 곰믹스 2024 프로그램을 실행해 볼게요. 맨 처음에 할 일은 프로젝트를 만드는 일입니다. 날짜를 같이 넣어서 만들면 나중에 알아보기가 더 쉽죠. 무난하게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2401 브이로그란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프로젝트가 저장될 폴더를 정해야 하는데요. 영상이 모여있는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 전 브이로그 영상이 있는 곳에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할게요. 종횡비는 16:9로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full HD로 하고요. 프레임은 60프레임을 쓰겠습니다. 나중에 설정해서 바꿀 수도 있으니 일단 무난하게 설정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화면입니다. 일단 구성 자체가 상당히 심플합니다. 처음 봐도 알 수 있을 만큼 프로그램 자체가 직관적입니다. 파일에서 환경 설정부터 들어가 볼게요. 영상 편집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시간 단축이죠. 영상을 불러와서 필요 없는 부분을 컷하고 이어붙이는 작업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걸 단축키로 사용해야 영상 편집 속도가 올라갑니다. 기본 단축키는 Ctrl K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한 손으로 누르기 힘들기도 하고 단축키를 변경하는 걸 추천합니다. F3키로 바꿔서 쓸게요. 그리고 삭제하고 이어붙이는 단축키를 F4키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르고 바로 붙일 수 있어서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파일 내보내기를 F12로 설정하겠습니다. 나중에 작업이 끝나고 파일을 저장할 때 쓰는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해상도나 프레임은 변경할 수 있다고 했죠? 파일의 프로젝트 설정에서 해상도 및 프레임을 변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편집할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미디어 파일 추가로 해도 되고 폴더에서 드래그해서 가져와도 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가져왔다면 타임라인에 영상을 올립니다. 영상의 설정을 변경하겠냐고 묻는데 여기서 현재 설정 유지를 눌러서 미리 설정했던 해상도와 프레임으로 사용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영상이 재생됩니다. 자르고 싶은 부분에서 아까 환경 설정한 F3키를 눌러서 영상을 자릅니다. 영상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되죠. 그리고 앞부분을 삭제할 때 Delete 키를 누른다면 앞부분이 비게 되고 2초부터 시작하는 영상이 돼버리는 거죠.
이러면 당연히 안 되겠죠. 공통 단축키인 되돌리기 키인 Ctrl G와 복사 붙여넣기 단축키인 Ctrl C와 Ctrl V는 당연히 쓸 수 있으니 활용해주세요. 이렇게 실수를 했을 때 바로 Ctrl G키를 눌러서 되돌려주세요. 자를 부분을 Delete 키가 아니라 아까 삭제하고 이어붙이기 단축키를 설정했던 F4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앞부분이 삭제되면서 뒷부분이 0초부터 시작하게 되죠. 이렇게 F3키와 F4키로 빠르게 영상 컷과 이어붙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영상을 재생할 수도 있지만 프레임을 좀 더 정교하게 움직이려면 좌우 화살표를 사용하고요. 빠르게 건너뛰고 싶다면 이 세로선을 드래그해서 옮기면 빠르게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작은 산 모양의 바가 있는데요. 이걸 드래그하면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먼저 컷 편집을 해볼게요. 중간중간 쓸 장면만 남겨두고요. 이렇게 컷 편집이 끝이 났습니다. 컷 편집이 끝났으면 이제 다양한 효과를 넣어볼게요. 맨 처음에 클립을 보면 기본으로 다양한 음악이나 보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경음악에 따라 영상이 다르게 느껴지죠? AI 보이스를 사용해서 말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나이와 성별에 따라 다양한 보이스들이 있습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면 보이스를 미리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곰믹스 맥스입니다.
하트 버튼을 눌러 즐겨찾기 설정도 가능하죠. 힙제이 뭐가 끌리는데요. 제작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감정이나 언어 속도 높낮이 등 여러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즐겁고 한국어로 말하는 걸 해볼게요.
곰믹스 2024를 이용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영상이에요. 날씨 좋다요.
아, 근데 좀 뭔가 생각보다 좀 아쉬운데요. 다른 걸로.
곰믹스 2024로 영상 제작 중입니다. AI보이스를 이용했어요.
AI 보이스가 완성되면 이렇게 프로젝트 클립에 추가가 됩니다. 이걸 타임라인에 끌어오면 사용이 가능하죠. 여기 드라이브 부분은 배속을 올려서 더 빨리 재생되게 해볼게요. 우클릭 후 배속 부분을 선택해주세요. 배속을 좀 더 높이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배속 속도를 높이면 좀 더 역동적으로 영상을 만들 수도 있죠. 텍스트 탭을 이용해서 자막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자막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만큼 골라서 넣을 수가 있죠. 디자인 팩을 넣어서 더 다양한 효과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클립, 트랜지션을 넣어서 화면 전환 효과를 넣을 수도 있죠. 필터 효과를 이용해서 화면에 다양한 색상을 입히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효과가 있으니 취향대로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됐다면 내보내기를 통해 영상을 저장하면 됩니다. 단축키로 저장해놨던 F12키를 눌러도 되고요. 프로젝트 디폴트를 이용해서 품질은 매우 좋음으로 하고 포맷은 MP4를 사용하면 됩니다. 따로 코덱을 지정하거나 할 필요도 없고요. 간단하게 내보내기가 가능하죠. 시작을 누르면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폴더 열기를 눌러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곰믹스 2024로 영상 제작 중입니다. AI 보이스를 이용했어요.
곰믹스 2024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영상 편집을 진행해봤습니다. 일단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메뉴가 직관적이고 한글화가 잘 돼 있어 설명만 봐도 어느정도 이해가 되죠.
요즘 많이 사용하는 AI 보이스 기능이 통합되어 있고 다양한 종류의 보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효과음이나 배경음, 화면 전환 효과 등 무려 2000여 가지 무료 효과가 있어 따로 효과들을 구입하거나 고생해서 얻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한 달에 1,900원으로 편집, 녹화, 재생까지 한꺼번에 가능한 곰 이지패스를 사용하면 저렴하게 곰믹스 2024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 OS를 지원하지 않고 윈도우만 사용이 가능하니 꼭 OS 확인 후 구입이 필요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사용법이 쉬우며 다양한 무료 효과가 있어 영상 편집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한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